예쁘죠? 멋있죠? 이거는 남편분이 정말 집에 딱 현관문을 열었을 때 임팩트가 빡 있었으면 좋겠다고 막 그러셔서 블랙을 좋아하신다고 하셔갖고 제가 한번 골라봤어요. 이게 천이백에 천이백짜리라 샘플을 들고 올 수가 없어서 최대한 크게 잘라서 색깔이랑 이제 이미지 사진을 보여드린 다음에 결정을 하셨는데 보자마자 너무 좋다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는 남편분이 원하시는 아트 월을 해드렸지만 아내분이 또 되게 여성스러우세요. 어, 떠오르는 이미지 해주세요 이렇게 <laughs> 말씀하셔서 굉장히 여성스러운 색으로 골라봤고요. 지인분들 초대해서 다이닝 공간 할 수 있게 해드렸고, 아, 아트 월을 이쪽 주방에도 놓고 싶어 하셨는데 반대했어요. 왜냐하면 바로 옆에 거실에 화려한 아트 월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심플하게 가고, 대신 제가 전면 붙박이장을 이쪽으로 짜드리면서 디자인을 살짝 넣어드렸어요. 아트 월 개념으로 보라색 싱크대를 좀 제안을 해드렸는데 색을 보자마자 오케이를 하시는 거예요. 이 색과 이 색의 조화를 지금 생각을 해서 여기는 그레이가 살짝 한 방울 들어간 베이지고요. 여기는 살짝 차분한 보라색이에요. 일단 조리 공간을 굉장히 넓게 확보를 해드렸어요. 아이가 세 명이라 요리를 많이 하신대요. 간식도 많이 만드시고, 예, 이 공간에서 이제 요리를 할 수 있게 콘센트도 다 해드렸고요. 깨알같이 후라이팬장 수납까지 만들었어요. 어, 여기가 평수가 사십사 평이에요. 넓긴 한데 이 바닥 타일을 지금 폴리싱 타일을 하셨어요. 사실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는 이렇게 유광 타일을 하시는 걸 권하지 않아요. 발에 물이 조금이라도 묻어있으면 굉장히 미끄럽거든요. 근데 이제 남편분께서 아, 무조건 유광을 하고 싶다고, 아이들도 이제 좀 컸으니까 주의를 주겠다. 그래서 폴리싱을 했더니 이제 빛이 다 반사가 되죠. 지금 굉장히 고급스럽게 연출이 되고 있어요. 여기 신발장 같은 경우는 여기가 공간이 워낙 좁아서, 그리고 아이들이 세 명이나 있어서 여닫이 양개형이 조금 더 예쁠 수 있는데 아무래도 아이들이 막 뛰어다니고 하기에는 조금 불편할 것 같아서 삼연동을 제안을 해드리면서 이제 여기 아치로 제작을 했어요. 바닥 거실과 비슷한 톤으로 함으로써 이어지는 느낌이 나고 대신 현관은 조금 마블로 화려하게 해드렸어요. 사실 그냥 얼핏 보면 색깔이 너무 비슷해서 이 구별이 안 되지만 그래도 살짝 포인트를 줬습니다. 이 집에 포인트가 많기 때문에 도어를 다 차분하게 내렸어요, 색이. 예, 이제 제가 기존에 했던 쏘몽 디자인의 스타일이 아닌 블랙이 들어가고 시크한 느낌을 한번 해봤는데 나름 쏘몽 스타일로 풀어냈습니다. <laughs> 그쵸? 어딘가 쏘몽스럽죠? 저도 촬영을 하겠습니다. 저도 블로그에 올릴 용을 촬영을 하겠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낙성곱창에 왔어요. 사실은 저녁에 약속을 잡는 일이 없는데 신랑 일찍 왔다 그래서 신랑한테 애들을 맡기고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집에 가서 그냥 바로 자려고 지금 곱창 줄 서서 기다리면서 일단 결제 빨리 해줘야 돼요. 앞에 다섯 팀 있는 줄 알았는데 여섯 팀 있었어요. 저희 곱창 두 개 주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이상하게 요새 새로 만나고 막 이렇게 친해지는 사람들이 자주 술을 못해.